여러분 안녕하세요. 10월 12일 한절 묵상의 하늘길교회 최낙승 목사입니다. 오늘 저희 여러분들이 나눌 말씀은 잠언 3장 6절의 말씀입니다. 제가 읽어드립니다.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아멘. 이 말씀은 잠언에서 가장 유명한 말씀들 중 하나입니다. 암송하기도 쉽고 또 실생활에 연관된 말씀인지라 자주 애용됩니다. 그러나 이 말씀의 의미를 자신있게 설명할 수 있는 분들은 그리 많지 않을 것입니다. 우리가 어떻게 그분을 인정할 수 있을까요? 또 어떻게 그분이 우리의 길을 지도하신다는 것일까요? 만약 믿지 않는 누군가가 이 말씀에 대해 물어본다면 여러분들은 어떻게 답하시겠습니까? 그런 상황을 상상해보면 아마 쉽게 답이 떠오르진 않으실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서 사용된 인정하라에 해당하는 히브리어 원형은 야다입니다. 많이들 아시듯 체험을 통해 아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영어 성경에서도 아는 것을 의미하는 acknowledge라는 단어를 사용했습니다. 인정하라라는 한글의 번역이 어떤 의도로 쓰였는진 저도 모르지만 원어에 충실하게 해석하면 이 말씀은 우리가 모든 일에 하나님을 경험하여 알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길을 가르쳐 주신다는 의미입니다. 따라 이 말씀은 우리가 평소에 하나님이란 초월적 존재가 계시는구나 인정하기만 하면 하나님께서 잘 되는 길로 가게 하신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그보다는 훨씬 더 깊습니다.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하나님을 경험하며 그분이 어떤 분인지 알게 되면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할지 깨닫게 된다는 의미로 봐야 됩니다. 하나님을 경험하여 아는 것이 이래서 참 중요한 것입니다. 그분을 얕게 알면 잘못된 길로 갈 수도 있지만 그분을 깊게 알면 알수록 우리는 우리의 삶을 올바르게 살아갈 수 있습니다.
이와 비슷한 이야기가 예수님의 비유 중에 있습니다. 종들에게 달란트를 맡긴 주인의 이야기입니다. 그 중에 한 종은 받은 달란트를 그냥 묻어두기만 해서 주인의 책망을 받습니다. 그가 이렇게 행동한 이유는 주인을 잘못 알았기 때문입니다. 그가 말하기를 주인이 심지 않는 데서 거두고 해치지 않은 데서 모으는 사람이라 생각했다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잘못된 선택을 한 것이죠. 결국 주인에게 버림을 받습니다. 그는 주인을 오해했습니다. 그래서 주인이 원하지 않는 일을 했고 그 결과 책망을 받았습니다. 이것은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범사에 하나님을 바로 알지 못하면 우리는 바른 길로 가지 못할 것입니다. 오늘 하루 우리는 여러 가지 일들을 하게 될 것입니다. 그 수많은 일들 중에 하나님을 아는 일은 어디에 있습니까? 우리는 그것을 얼마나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을 아는 일을, 하나님을 인정하는 일을 중요하게 여기지 않으면 우리의 인생의 방향이 틀어집니다. 그 인생은 아무리 열심히 살아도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좋은 열매가 맺어지지 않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경험하는 일에 더욱 열심을 내길 소망합니다. 그분을 알면 길이 보입니다. 하나님을 바로 알므로 바른 길을 걸어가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저희가 범사에 하나님을 인정하기 원합니다. 주님, 저희가 범사에 하나님을 알기 원합니다. 그래서 지도받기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길로 나아가기 원합니다. 오늘 하루 바른 길로 걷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을 아는 길로 걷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을 아는 일을 중히 여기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 하나님을 깊이 체험할 수 있도록 주님의 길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립니다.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나님을 힘써하는 하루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